음방 출연, 백만 뷰 가나. 미스터트롯, 임영웅이 밝힌 데뷔 첫 음방 출연 소감, 샵 흥분설렘, 샵 K트롯, 샵 백만 뷰 보도자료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티오피세븐의 매니지먼트와 언론 홍보를 맡은 뉴에라 프로젝트 에이치엔에스에이치큐입니다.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진 임영웅이 데뷔 첫 음악방송 출연 소감과 무대 영상 조회수 백만 뷰 공약을 공개했습니다. 이에 관련 자료를 발송해드리오니 바쁘신 와중에 확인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스터트롯, 임영웅이 밝힌 데뷔 첫 음방 출연 소감, 샵 흥분설렘, 샵 K트롯, 샵 백만 뷰. 백만 뷰 돌파, 직캠 라이브 선물할 것, 임영웅, 음방 백만 뷰, 공약 제시, 기대감. 미스터트롯, 진 임영웅이 음악방송 첫 출연 소감과 팬들을 위한 스페셜 공약을 공개했다. 임영웅은 오일 오전 뉴에라 프로젝트를 통해 지난 사일 방송된 엠비씨 쇼 음악중심 출연 소감을 전했다. 꿈에 그리던 음악방송 무대에 첫 입성한 임영웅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무대에 서게 되어 아직도 흥분과 설렘이 남아있다. 저는 트로트 가수다. 미스터트롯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았고 팬들의 응원 덕분에 음악중심 무대까지 오르게 됐다. 너무나 훌륭한 K-팝 스타들과 함께 무대에 서게 돼 감사하다고 소감을 밝혔다. 이어 제가 팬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은 K트롯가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한 장르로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 생각한다며 더 나아가 전세계 음악 팬들에게 K트롯을 알릴 수 있도록 선배님, 미스터트롯 동료들과 함께 노력할 테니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임영웅은 이날 음악중심에서 최근 발표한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를 라이브로 선보였고 네이버 티비를 통해 공개된 무대 클립은 하루 만에 약 칠십만 뷰에 육박하는 조회수 만 이천 개가 넘는 댓글을 기록할 정도로 폭발적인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이에 임영웅은 만약 제 무대 영상이 조회수 백만 뷰를 넘는다면 이제 나만 믿어요를 직캠 라이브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선물로 전해드리겠다. 응원 기대하겠다. 항상 감사하다며 백만 뷰 공약까지 제시해 더욱 기대감을 높였다. 이제 나만 믿어요는 종합편성 채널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대단원의 막을 내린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우승자 특전곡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히트 작곡가 조영수와 히트 작사가 김이나가 사랑의 재개발 이후 임영웅을 위해 다시 뭉쳤다. 스탠다드 팝 발라드와 트로트가 만나 완성된 이 곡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고마움을 표현했다. 특히 발매 직후 주요 온라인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등 리스너들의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미스터트롯 뜨거운 인기에 나 혼자 산다, 꺾고 예능 브랜드 일 위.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평판 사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일 위 미스터트롯, 이 위 나 혼자 산다, 삼 위 런닝맨 순으로 분석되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삼월 삼일부터 사월 사일까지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예능 프로그램 오십 개의 브랜드 빅데이터 이억 천육백이십오만 팔천백이십팔 개를 분석하여 소비자들의 브랜드 참여와 소통량, 미디어 소비, 브랜드 확산량, 소비량을 측정하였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브랜드 빅데이터를 추출하고 소비자 행동 분석을 하여 참여가치, 소통가치, 미디어 가치, 소셜 가치로 분류하고 가중치를 두어 나온 지표이다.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평판에서는 참여가치와 소통가치, 미디어 가치, 커뮤니티 가치, 시청가치로 브랜드 평판 지수를 분석하였다. 브랜드 평판 분석을 통해 소비자들이 브랜드에 대해 어디서, 어떻게, 왜, 얼마나 이야기하는지를 분석할 수 있다. 브랜드 평판 에디터가 참여한 브랜드 모니터 분석과 한국 브랜드 포럼에 분석한 브랜드 가치 평가도 포함했다. 사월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평판 삼십이 순위는 미스터트롯, 나 혼자 산다, 런닝맨, 아내의 맛, 아는 형님, 미운 우리 새끼, 라디오스타, 구해줘 홈즈, 해피투게더, 슈퍼맨이 돌아왔다, 놀면 뭐하니, 편스토랑, 노래가 좋아, 복면가왕, 하트시그널, 사랑의 콜센터, 슈가맨, 살림하는 남자들, 만남의 광장, 동상이몽, 불후의 명곡, 대탈출, 일박 이일, 백종원의 골목식당, 전지적 참견 시점, 공부가 뭐니, 집사부일체, 전국 노래자랑, 밥블레스유, 뭉쳐야 산다 순으로 분석되었다. 일 위 미스터트롯 브랜드는 참여지수 천이백십삼만 삼천구백삼십삼, 미디어지수 구백오만 삼천사백육십구, 소통지수 칠백삼십칠만 구천백육십구, 커뮤니티지수 천백삼만 팔천삼백칠십사, 시청지수 사백사십만 칠천삼백칠십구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삼천육백일만 이천삼백이십사로 분석되었다. 지난 삼월 브랜드 평판지수 이천구백팔십삼만 구천팔백칠십사와 비교하면 이십 점 육사 퍼센트 상승했다. 이 위 나 혼자 산다 브랜드는 참여지수 삼백구십일만 사천삼백칠십일, 미디어지수 이백이십삼만 구, 소통지수 사백구십이만 이천육백사십삼, 커뮤니티 지수 백구십만 구천사백이십삼, 시청지수 백삼십만 팔천육백삼십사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천사백이십팔만 오천팔십로 분석되었다.
지난 삼월 브랜드 평판 지수 천백팔십삼만 천칠백팔십이와 비교하면 이십 점 육삼 퍼센트 상승했다. 삼 위 런닝맨 브랜드는 참여지수 백오십일만 오천이백이십구, 미디어 지수 백이십일만 사천칠백삼십, 소통지수 사백구만 구천삼백구십팔, 커뮤니티 지수 백십일만 사백구십일, 시청지수 칠십오만 삼천팔십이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 지수 팔백육십구만 이천구백삼십로 분석되었다. 지난 삼월 브랜드 평판 지수 오백삼만 팔천팔백십구와 비교하면 칠십이 점 오이 퍼센트 상승했다. 사 위 아내의 맛 브랜드는 참여지수 백칠십오만 사천이백오십사, 미디어 지수 백이십사만 사천이백십칠, 소통지수 삼백십육만 팔천백팔십삼, 커뮤니티 지수 백팔만 팔천오백오십구, 시청지수 백칠만 사천육십칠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 지수 팔백삼십이만 구천이백팔십일로 분석되었다. 지난 삼월 브랜드 평판 지수 팔백칠십일만 삼천구십이와 비교하면 사 점 사영 퍼센트 하락했다. 오 위 아는 형님 브랜드는 참여지수 백오십칠만 육천오백오십팔, 미디어 지수 백육십만 삼천오백구십삼, 소통지수 이백사십삼만 이천팔백십삼, 커뮤니티 지수 백팔십팔만 구천칠백칠십육, 시청지수 칠십이만 팔천삼백구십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 지수 팔백이십삼만 천백삼십일로 분석되었다. 지난 삼월 브랜드 평판 지수 구백팔십육만 구천오백삼십일와 비교하면 십육 점 육영 퍼센트 하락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구창환 소장은 사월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평판 순위 분석 결과 미스터트롯 브랜드가 일 위를 기록했다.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카테고리는 지난 삼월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빅데이터 일억 팔천오백이만 이천백십 개와 비교하면 십육 점 팔팔 퍼센트 증가했다. 세부 분석을 보면 브랜드 참여 십일 점 팔이 퍼센트 상승, 브랜드 이슈 십육 점 구구 퍼센트 상승, 브랜드 소통 이십사 점 칠팔 퍼센트 상승, 브랜드 확산 이십삼 점 이영 퍼센트 상승, 브랜드 소비 팔 점 오구 퍼센트 상승했다. 라고 평판 분석했다. 이어 사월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평판 일 위를 기록한 미스터트롯 브랜드에 대한 링크 분석에서는 좋아하다, 감사하다, 우승하다 가 높게 분석되었고 키워드 분석에서는 임영웅, 문자 투표, 시청률이 높게 분석되었다. 긍부정 비율 분석에서는 긍정 비율 구십사 점 칠이 퍼센트로 분석되었다라고 밝혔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브랜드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브랜드 평판의 변화량을 파악하고 있다. 이번 이천이십 년 사월 예능 프로그램 브랜드 평판 조사에서는 미스터트롯, 나 혼자 산다, 런닝맨, 아내의 맛, 아는 형님, 미운 우리 새끼, 라디오스타, 구해줘 홈즈, 해피투게더, 슈퍼맨이 돌아왔다, 놀면 뭐하니, 편스토랑, 노래가 좋아, 복면가왕, 하트시그널, 사랑의 콜센터, 슈가맨, 살림하는 남자들, 만남의 광장, 동상이몽, 불후의 명곡, 대탈출, 일박 이일, 백종원의 골목식당, 전지적 청견 시점, 공부가 뭐니, 집사부일체, 전국 노래자랑, 밥블레스유, 뭉쳐야 찬다, 우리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정글의 법칙, 개는 훌륭하다, 끼리끼리, 개그 콘서트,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라스트싱어, 수민의 반찬, 트롯신이 떴다, 옥탑방의 문제아들, 신서유기, 도시어부, 티비는 사랑을 싣고, 팬의 중계, 방구석 일열, 도레미 마켓, 코미디 빅리그, 오지고, 선을 넘는 녀석들에 대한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으로 이루어졌다. 임영웅, 쇼 음악 중심에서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 열창. 미스터트롯, 진 임영웅이 꿈에 그리던 음악방송 무대에 섰다. 임영웅은 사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쇼 음악 중심에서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를 부르며 첫 무대를 선보였다. 이날 임영웅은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로 이제 나만 믿어요를 열창했다. 작곡가 조영수, 작사가 김이나, 사랑의 재개발 이후 임영웅 이해에 만든 곡. 임영웅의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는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우승자 특전곡으로 히트 작곡가 조영수와 히트 작사가 김이나가 사랑의 재개발 이후 임영웅을 위해 다시 뭉쳐 만든 곡이다. 스탠다드 팝 발라드와 트로트가 만나 완성된 이 곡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고마움을 표현했다. 이 신곡은 발매 직후 주요 온라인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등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앞서 임영웅은 엠비씨 쇼 음악중심 무대 공개를 앞두고 인터뷰를 진행했다. 이 인터뷰에서 임영웅은 트로트계 히어로 임영웅이다라고 자신을 소개한 뒤 오늘 쇼 음악중심에서 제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를 최초 공개한다라고 밝혔다. 이어 신곡에 대해 많은 분이 저를 감성 장인이라고 불러주시는데 그런 제 목소리와 아주 잘 어울리는 감미로운 팝트로트 곡이라고 신곡을 소개했다. 또한 임영웅은 인기를 실감하느냐라는 질문에 오늘처럼 쇼 음악 중심에 출연하는 것도 그렇고